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걱정괴물이 뭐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서는 한 아이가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이제 항상 뭔가 불안했어요. 마음이 쿵쾅쿵쾅 되고 뭔가 일이 잘 안 되는 것 같고 친구들이 항상 날 싫어할 것 같고 그랬는데 항상 그 주변에는 걱정괴물이 존재했어요. 그 걱정괴물은 이 소녀에게 자꾸 부정적인 말만 뱉었어요. 너는 수학을 정말 못 풀어. 그러니까 수학 문제를 할 수 없어. 막 이러고 친구들은 널 이상하다고 생각해. 넌 절대로 친구들이랑 어울릴 수 없어. 너 친구들은 너랑 놀고 싶어 하지 않아. 라고 막말을 뱉습니다. 그러자 이 여자아이는 점점 기운이 다운이 됐죠. 체육 시간에도 따라다니고 침대에 누워서 자기 직전에까지 따라다녔는데요. 걱정괴물이 이렇게 하는 자, 소녀는 너무 답답해서 다음날에 학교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같이 어울리면서 걱정괴물의 말을 무시를 해봅니다. 말을 무시하고 그냥 행동하면 어떻게 될까라고 했는데 놀랍게도 나는 걱정괴물 옆에서 넌 이 수학 문제를 풀 수 없어 하니까 아니 난 수학 문제를 풀 수 있어 하고 풀었더니 수학 문제가 정말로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제 얘를 무시하자 하면서 걱정괴물의 말을 반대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도 난 너가 무섭지 않아 걱정괴물아 이렇게 말을 해서 걱정괴물을 이겨내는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걱정괴물이 이 소녀를 괴롭게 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걱정괴물을 처단했다는 것입니다. 느낀 것은 첫 번째, 걱정괴물이 존재한다는 게 굉장히 속상하고요. 두 번째, 이 소녀가 그 몇 해 동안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행복괴물은 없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이 소녀에게는 왜 걱정괴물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는 걱정괴물을 만들지 않도록, 만들어도 사라지도록 해야겠고요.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걱정괴물이 뭐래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걱정괴물 때문에 어떤 일들이 발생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